요즘 얘가 제일 문제야. 중국으로 여행 간다던 갸루상!
나왔다네, 나왔다네, 내가 나왔다네. 엉덩이가 작고 이쁜 나 같은 여자 갸루상이문이다. 응, 조율이 잘 된 것 같아. 응.
너 왜 돌아왔어?
음, 준비물을 안 가지고 왔으문이다.
여권을 안 가지고 갔어?
여권이 아니문이다.
돈을 안 가져갔어?
돈도 아니문이다.
그럼 뭔데?
비씨 은련카드이문이다.
그게 뭐가 좋아?
호텔 일 박! 이 무료입니다.
캐시백도 돼?
캐시백도 됩니다.
그 카드가 뭐라고?
비씨 은련카드입니다.
다시 바꿔 생각해. 너무 억울한 걸.